안녕하십니까, 오도트럭 이승민입니다. 오늘은 주말에 어린이 보호버스 차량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연식이 아주 짱짱한, 주행거리가 아주 짧은 그런 좋은 차량을 준비해 보았으니 이 차량 영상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뉴 카운티 연식은 23년 1월 등록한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29인승 롱바디 차량에다가 오토 미션이 들어가 있고요. 출고가는 어마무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꼼꼼한 영상 한번 담아 볼게요. 그러면 같이 가시죠. 자, 지금 측면으로 나와가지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를 보는데 차량 주행거리가 아주 짧기 때문에 타이어는 99% 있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은 드럼이 아닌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요소수가 들어갑니다. 여기는 주유 입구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뒷타이어 tread도 아주 좋습니다. 카운티 고질병인데 안쪽이 잘 썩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이 아주 좋기 때문에 뭐 그런 건 찾아볼 수가 없죠. 자, 지금 후면부로 나와 있는데 차량 보시면은 앨리슨 오토 차량이라서 이쪽에 보시면은 앨리슨 오토라고 친절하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외관 한번 둘러보실게요. 가시죠. 지금부터는 뒷자리 어린이 친구들이 탑승하는 부분과 우리 기사님들이 운전하는, 그리고 선생님들이 착석하는 그런 자리까지 한번 담아 볼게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29인승 롱바디 차량이기 때문에 이쪽에 시트를 보시면은 가죽 시트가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사제로 장착한 건 아니고요. 차량의 길이가 아주 깁니다. 롱바디이기 때문에. 그러면 운전석 영상 한번 담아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 보시면은 일반 카운티 차량들이랑은 아주 다릅니다.
차량 보시면은 센터 fascia부터 여기 기어 노브까지, 심지어 핸들마저도 이렇게 신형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러면 간단한 설명과 시동 영상 그리고 마무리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동, 계기판 점등, 버튼류 설명까지. 자, 그럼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주행거리는 13,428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따로 경고등 들어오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이쪽 왼쪽으로 보시면은 미러 열선부터 그 다음 에어컨, 그 다음에 이쪽 정지표 보이시죠? 예, 저거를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버튼과 RPM 초크 조절하는 것까지 이쪽에 있고요. 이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마이크, 이렇게 어린이분들 방송하는 마이크가 여기 있고, 밑으로는 라디오, 에어컨, 이쪽으로 보시면은 자동문 개폐랑 그 다음에 점등되는 버튼류들이 다 있고요. 그 밑으로는 앨리슨 오토 기어 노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준비되어 있는데, 이거는 후진으로 이렇게 넣었을 때 점등이 되는 그런 후방 카메라입니다. 잘 안 보이시죠? 아유, 햇빛 때문에. 네, 여튼 잘 나옵니다. 자, 사소한 부분까지 이렇게 잘 담아 보았는데 뉴카운티 차량보다는 더 많이 변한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아주 빵빵하게 잘 나오고요. 그러면 외관 나가가지고 한번 마무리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영상은 화물 특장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롱바디임을 강조하면서 마무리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23년 1월 등록한 카운티 뉴 브리즈 차량 같은 경우는 시장이 많이 없습니다, 일단. 그리고 캠핑 하시는 분들은 뉴 카운티를 더 선호하시겠지만, 이렇게 태권도나 어린이집, 그 다음에 큰 학원에서는 이런 차량을 아직도 많이 찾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언제나 친절한 상담 준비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 주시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 하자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단점을 꼽자 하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이 너무 금액적으로 비싸다, 이것보다는 조금 저렴한 차량을 찾고 싶다 그러시면 마찬가지로 전화 주시면 찾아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이렇게 연식 좋은 차량, 실매물, 실주행거리 차량만 준비하는 오도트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많은 관심과 응원 해주시면은 더욱더 힘에 입어 좋은 차량 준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오도트럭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